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부터 사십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기를 원합니다. 예, 제가 삼십일 절 봅니다. 여러분들 삼십이 절 봐주시기 바랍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가운데 두고 각각 분하기를 각자가 양과 염소를 거스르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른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주었나이까?
예, 사십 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예, 우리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대답하기 어려운 질문이 있습니다. 그거는 예수 믿는 자든지 초신자든지 예수님이 누구입니까? 이렇게 물으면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설명하는 것이 의외로 생각보다 어렵다는 것을 우리가 경험을 하게 됩니다. 어, 독일 신학계에서는 십구 세기와 이십 세기에 역사적 예수 탐구라는 그런 학자들 가운데 그런, 어, 그런 흐름들이 있었습니다. The Quest of Historical Jesus라는 그런 영어 단어로 그렇게 부르는데요. 어, 교회 교리나 신앙에 의해서 색칠되기 전에 역사적 예수, 우리 교, 교인들이 믿는, 신앙인들이 믿는 예수 말고 어, 일반인들도 얼마든지 공감할 수 있는, 예, 이렇게 하나님처럼 떠받쳐지지 않은 그런 예수를 좀 찾아보자 하는 그런 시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팎의 많은 이들이 역사적 예수 연구가 시작이 되면서 그 연구 결과에 많은 관심과 기대가 있었습니다.
근데 많은 기대와 그런 이렇게 기대하는 것들이 있었지만 결국은 역사적 예수 연구는 역사적 예수 연구를 했던 학자들에 의해서도 인정이 됐듯이 실패를 했습니다. 왜 실패를 했냐면 역사적 예수를 찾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야 돼요? 아무 해석 없이 객관적으로 기록한 현대 역사 기술과 같은 그런 예수님에 대한 데이터, 자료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이 옛날에 있었을까요? 그런 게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복음서보다 더 역사적인 그런 자료가 없기 때문에 실패를 했습니다. 두 번째는 어, 십구 세기, 이십 세기에 히스토리, 히스토리 하면서 사람들이 해석이 들어가지 않은 팩트, 해석 없는 사실을 찾겠다 했지만 오늘날의 해석학의 사람들에 의해서 밝혀진 것처럼 interpretation이 없는 historical fact는 없다 하는 것이 스스로 학자들 사이에서 인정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국 나중에 역사적 예수라고 학자들이 내놓은 예수님의 모습들이 실제 일 세기 팔레스타인에 사셨던 예수님의 모습이 아니라 십구 세기, 이십 세기에 기적은 없다고 믿었던 그런 이성적인 사람들이 만든 자신들하고 닮은 그런 예수의 상이 탄생을 하게 된 겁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떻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뭐 가끔씩 티비에 보면 어, 교회 예수가 아니라 역사적 예수를 찾는다고 해서 뭐 이렇게 고고학도 나오고 그러는데 아무리 그렇게 해봤자 그렇게 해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천 년 전 팔레스타인의 땅에 오셨던 그 예수님을 알기 위해서 고고학자들처럼 어, 이스라엘 땅에 가서 예수님이 사셨던 그곳에서 예수님의 옷이 어디 있는지, 어디서 사셨는지 그런 것들을 찾아야 할까요? 아니면 이미 사도들이 증언하고 선포한 그분을 말씀을 통해서, 믿음을 통해서 받아들이는 것이 예수를 만나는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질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역사적 팩트입니다. 이 땅에 오셨고, 이 땅에서 사셨고, 이 땅에서 사랑을 나누셨고, 이 땅에서 죽고 부활하신 역사적 인물이지만 역사적 인물을 넘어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역사의 한때에 이 땅에 나타나셨지만 역사의 한 기록을 넘어서는 그런 분이십니다. 과거에 이런 이런 분이 사셨다가 아니라 오늘도 말씀 가운데 우리를 만나주시고 또 오늘 우리들이 신앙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있는 작은 자를 통해서 만나는 그분, 그분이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아멘.
어, 크리스마스가 되면 떠오르는 소설이 있는데요. 톨스토이의 단편 소설 중에 우리가 잘 아는 구두장이 마틴이라는 그런 소설이 있습니다. 예, 톨스토이가 어, 그 복음서, 예, 특별히 산상수훈에 많이 감동을 받아서 성경의 내용들을 이렇게 스토리로 많이 적었습니다. 그래서 마틴이라는 사람은 낮에는 지하 단칸방에서 열심히 구두를 수선하고 밤이 되면 열심히 성경을 읽는 가난하지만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경건함이 있는 그런 신앙인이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추운 겨울날 마틴이 열심히 성경을 읽다가 잠이 들었는데 꿈에서 주님이 나타나셨습니다. 마틴아, 마틴아, 내가 내일 너를 찾아갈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꿈에 예수님이 나타나셔갖고 예, 누구야 누구야 이렇게 하시면서 내가 너를 내일 만나겠다 그러면 내일이 어떻게 될까요? 기다려지고 어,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예, 신경을 곤두설 겁니다. 다음날 마틴은 예수님을 만난다는 그 설렘을 가지고 주님을 계속해서 기다렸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약속을 하셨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예수님은 나타나지 않는 겁니다. 주님이 언제 오시나 창문을 바라보면서 주님을 기다리고 있는데 주님은 나타나지 않고 늙은 청소부 스테판이 밖에서 추위에 떨면서 거리를 청소하고 있는 겁니다. 마틴은 마음이 착한 사람이라 그 벌벌 추운 데서 벌벌 떨면서 청소하는 청소를 보고 빨리 들어오라고, 가게로 들어오라고 해서 따뜻한 차를 대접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또 한참 주님이 언제 오시나 창문을 살피고 있는데 주님은 오시지 않고 어떤 젊은 여인이 추위를 가리지도, 어, 가릴 수도 없는 얇거운 옷으로 아기를 이렇게, 어, 이렇게 감싸주면서 추위를 피하려고 애를 쓰고 있는 것이 보입니다. 또 마틴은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서 여인을 불러서 자신의 낡았지만 두꺼운 외투를 어, 선물로 주고 아기에게 우유를 사주라고 없는 돈이지만 주머니에서 돈을 꺼내서 그 여인에게 주었습니다. 이제 날은 저물고 주님, 주님은 오셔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오시지 않습니다. 근데 어디서 갑자기 악을 쓰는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한 소년이 배고픔을 이기지 못해서 가게에, 가게에서 사과를 훔쳐 먹었는데 그것을 발견한 주인이 요즘 장사도 잘 안 되는데 내 녀석이 우리 집 사과 훔쳐 먹었다고 그 아이를 막 패는 겁니다. 그래서 마틴은 뛰어가서 그 주인에게 이 애를 놔주세요 할머니. 우리 같은 죄인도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셨는데 사과 하나 훔쳤다고 그렇게 아이를 때리면 어떡합니까? 하면서 그 주인에게 사과값을 물어주고 아이를 풀어주게 했습니다.
이제 저녁이 되어서 주님은 만나지 못하고 평소처럼 성경책을 읽고 있으려고 하는데 어디선가 인기척이 나면서 마틴이 뒤를 돌아보게 됩니다. 그곳에 누가 있었냐면 오늘 낮에 만났던 세 사람이 다 나타난 겁니다. 마틴 날 모르겠나? 나 청소부 슈테판이야. 마틴 날 모르겠어? 아이를 아는 여인이 말을 걸었습니다. 또 마틴 저예요 하면서 낮에 사과 훔쳐먹다가 이 마틴을 통해서 도움을 받은 소년이 나타난 겁니다. 그리고 나서 나타났던 세 사람은 모두 안개 속으로 사라지고 마틴은 어제 읽다만 성경을 계속 읽게 되었는데 그 성경책 위에 이런 귀절이 있었다고 합니다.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서 지극히 작은 자한테 한 것이 누구에게 한 것이라고요? 예, 예수님이 나에게 한 것이다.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많이 들어보신 이야기죠? 예, 다 아는 얘기를 제가 이렇게 힘들게 했습니다. 예. 예, 오늘 본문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 사십육 절까지는 두 부분으로 되어 있는데 제가 반만 읽었는데요. 예, 거기에 보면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마지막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마지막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지막 때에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니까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예, 이 땅에 살아있을 때, 기회가 있을 때 이렇게 이렇게 살아라 하는 그런 교훈의 말씀을 주고 있는 겁니다. 근데 첫 번째 우리가 말씀 가운데서, 가르침 가운데서 주목해야 될 것은 마지막 때에 양과 염소의 구별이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오심은 기쁜 소식이지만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고에 따라서 마지막 때 주님을 다시 만날 때 우리의 운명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팔레스타인에서는 목자들이 낮에 양과 염소를 초원에 풀어놓고 같이 이렇게 방목을 한다고 합니다. 초원의 풀이 풍성할 때는 양과 염소가 싸우지 않고 잘 풀을 뜯어먹습니다. 하지만 초원의 풀이 적으면 누가 풀을 뜯어먹을까요? 예, 이 염소가 성격이 고약하기 때문에 양들을 다 밀어내고 풀이 있는 데 가가지고 딱 차지를 하면 양들이 힘이 없어가지고 음매하다가 이렇게 접근도 못하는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러다 밤이 되면 목자가 나타나서 다시 양과 염소를 한 우리에 넣는 것이 아니라 구분을 해서 양은 양 우리에, 염소는 염소 우리에 집어넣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 때는 염소 같은 사람이 잘 살까요? 양 같은 사람이 잘 살까요?
예, 잘 안 사셔본, 이 땅에서 안 사시는가 보네. 예. 양 같은 사람보다 염소 같은 사람이, 악착 같은 사람이 잘 삽니다. 그래서 자기 이익도 자기가 챙기고 남의 이익도 예, 자기 것으로 챙기는, 예, 그래서 그런 걸 가지고 뭐라 그래요? 어, 생활력이 좋다. 예, 그렇게 하잖아요. 우리 한국 분들이 예, 그런 얘기 많이 듣잖아요. 그러니까 정당한 마음으로 열심히 하는 건 좋지만 뭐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까지 주면서 잘 사는 것은 염소같이 사는 겁니다. 근데 지금 주님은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마지막 때가 되면 누가 세상을 잘 산 것인지 드러날 것인데 형제 중에 작은 자 하나에게 베풀며 염소가 아니라 양처럼 산 사람이 인생을 잘 산 거다. 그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오늘 가르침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누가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인가에 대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얼마나 대단한 일을 했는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한테는 다 잘할 수 있죠. 그렇죠? 예, 작은 자 하나, 이름 없는 자에게 잘하는 그 사람이 주님에게 잘한 것이다 하면서 마지막 때의 심판 기준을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영국의 언론인 가운데 머거리라는 사람이 있는데 어, 이 사람이 테레사 수녀가 일하는 곳에 방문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곳에서 테레사 수녀가 죽어가는 사람들을 돌보면서 목욕도 시켜주고 마지막에 운명하는 것도 지켜보고 또 죽고 나면 어떻게 해요? 예, 장례식도 치러주고 그런 걸 봅니다. 다 죽어가는 사람들을 모아다가 목욕시켜주고 그들을 밥 먹이고 살지도 못하는 사람을 또 장례식까지 하는 것을 보고 예, 런던이라는 큰 대도시에서 온 이 기자가 어, 그 테레사 수녀에게 질문을 합니다. 삼십 분만 있으면 죽을 사람을 뭘 그리 정성을 다해서 데려다가 씻기고 또, 어, 본인의 돈까지 대면서 장례식까지 치러주십니까? 너무 비생산적인 일을 하는 거 아닙니까? 예, 요즘으로 하면 빨리 안락사 시켜서 죽게 도와주는 것이 도와주는 건 아닙니까? 하는 그런 질문을 했던 겁니다. 런던의 대도시에서 어, 뭐든지 생산성만을 중요시 여기는 그런 현대 정신에 살아가던 그 사람이 테레사 수녀가 살아가는 모습, 하는 일들이 너무 한심스럽고 이해가 되지 않아서 그런 질문을 했던 겁니다. 그때 테레사 수녀가 뭐라고 대답을 했냐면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여기 죽어가는 사람들은 평생 한 번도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의 눈길을 받은 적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그들이 죽기 삼십 분 전이라도 자기를 사랑해주고 돌봐주고 씻어주고 엄마처럼 받아보지 못한 아버지의 어머니의 사랑을 보여준다면 그들이 죽으면서 적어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죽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말을 테레사 수녀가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참 대단하죠, 그렇죠? 예. 이게 마음가짐이 어떠냐에 따라서 우리가 말이 다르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마음에 은혜가 넘치고 사랑이 넘치고 예, 그리스도의 복음의 정신이 넘치면 여러분 입에서 예, 제가 하는 설교보다 더 아름다운 말이 나와요. 근데 짜증이 가득 차면 어떻게 해요? 예, 가득 차면 크리스마스 시즌인데도 불구하고 어, 입에서 이상한 말들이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테레사 수녀가 마지막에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우리가 그들에게 주는 것 이상을 돌려준다. 가난한 사람들은 토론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사랑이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에, 지난번에 교도소도 갔지만 생각하기 나름이에요. 그렇죠? 예, 교도소 자기 죄 짓고 사람 죽인 사람도 있고 강간한 사람도 있고 별의 희한한 사람들이 세상에서 어, 좀 표현이 그렇지만 쓰레기 같은 일들 하고 온 사람인데 어, 그 사람들이 지금 죄값을 치르고 있는데 뭐 그런 사람들한테 가서 선물을 주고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하고 어, 예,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한다고 하고 그런 행동들을 할까? 예, 그것은 그들에게 팩트를 전해주기 위해서 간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너희 부모가 너희 어머니가 사랑하지 못한 그 사랑을 그래도 너희를 사랑한다 하는 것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가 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교회에서 아무리 사랑을 이야기해도 토론만 하면 아무 소용이 없고 바이블 스터디만 하면 아무 소용이 없고 우리가 배운 것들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이 말씀하신 작은 자가 누굴까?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작은 자 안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 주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가진 것 없이 이곳저곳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이들을 돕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기 위해 배고픈 이들, 복음 전하기 위해서 잠잘 곳도 없는 이들, 그런 사람들이 너희 마을에 오면 그냥 보내지 말고 집으로 초대해서 먹을 것도 주고 마실 것도 주고 잠잘 따뜻한 곳도 제공하라 하는 그런 말입니다. 너희가 복음을 위해 수고하는 이들을 위해서 먹을 것 하나 주고 잠잘 곳 하나 마련해 주면 그것이 누구에게 한 거라고요? 네, 하나님에게 한 것이고 주님에게 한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작은 자라고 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사회적 약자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우리가 교회 일 열심히 하는 분들 있죠. 장로님들 중에, 또 집사님 중에, 권사님 중에 보이게 또 보이지 않게 열심히 하는 분들, 그분에게 가서 물도 한 그릇 대접하고 아, 수고하신다고 격려의 말도 하고 어, 이런 것들이 다 주님을 위해서 하는 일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로 작은 자라는 것은 내가 일상에서 매일의 삶에서 만나는 신앙과 상관없이 만나는 작은 자들을 가리킵니다.
내가 그에게 잘해줬다고 해서 나중에 나에게 은혜를 갚을 길이 없는 사람들, 내가 그를 도와주어도 남들이 별로 알아줄 것 같지 않은 사람들, 그 사람들이 작은 자입니다. 여러분들 사랑을 베풀 때 어떤 분에게 사랑을 베풉니까? 예, 나중에 돌아올 게 있는 사람들한테 베푸세요? 아니면 예, 뭐 이 사람에게 투자해봤자 나중에 돌아올 게 없다 싶은 사람에게 사랑을 베푸세요? 예, 대답 안 하셔도 됩니다. 대답하면 인간성이 드러나기 때문에 안 되죠. 예, 내 마음속에 뭔가 돌아올 것 같은 사람에게만 잘하면요, 아직 그리스도의 사랑이 안 들어간 거고, 어, 뭐 돌아오든 안 돌아오든 예, 그 사람의 불쌍하고 또 예, 그런 마음이 있으면 예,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그런 마음입니다. 예, 저희 집에는 남자가 둘, 여자가 둘입니다. 예, 그래서 어, 남자 둘은 예, 저와 저희 아들이 남자고, 예, 여자 둘은 예, 저희 아내와 예, 저희 딸이 예, 여자 둘입니다. 예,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가 있어요. 뭐냐면 저희 집 여자들, 예, 저희 아내와 예, 저희 딸이 예, 저희 아들에게 구애를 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 아들이 말이 없어요. 바깥에 나가면 여자친구랑은 말을 잘하는데, 예, 저희 아내나 예, 엄마나 뭐 누이랑은, 언니랑은, 언니가 아니죠. 그러니까 뭐라 그러죠? 예, 누나랑은 이야기를 잘 안 합니다. 제가 미국에 오래 살았나 봐요. 누나, <laughs> 누나랑은 잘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기회가 있거나 자주 만나지 못하니까 무슨 명절이나 무슨 졸업식이나 이럴 때 보면 이 엄마랑 그 누나가 그냥 그 아들에게 애정 공세를 합니다. 막 애정을 표현을 하고 뭐 간, 이렇게 말을 많이 겁니다. 그래서 어제는 보니까 아들 저녁 먹었냐, 요번에 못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좋은 거 먹는데 갈비 먹는데 너는 뭘 먹었냐? 저녁도 먹지 않았다고 그러니까 참 안 됐다. 지금이라도 비행기 표 가지고 사가지고 오거라 하면서 막 애정 공세를 펴요. 그래서 같은 남자인 저의 입장에서 야, 저런 사랑을 나한테도 좀 이렇게 주면 얼마나 좋을까 하면서도 그래도 제가 아버지잖아요. 그렇죠? 예, 한 아들의 아버지니까 예, 섭섭한 게 아니라 아, 너무 좋은 거예요. 예, 뭐 저를 저까지 좋아하면 좋은데 그건 아니더라도 예, 예, 제가 섭섭한 게 아니라 밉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왜 밉지 않나 하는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사랑하는 아들을 예, 두 여자가 예, 사랑해주기 때문에 제 마음이 섭섭하지 않은 겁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거는 뭐 여러분들이 이미 아시겠지만 아버지의 마음이 그렇다는 거죠. 예, 우리가 뭐 우리끼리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우리 곁에 있는 사람들, 특별히 내가 아무리 사랑해줘봤자 돌아올 것이 없는 그런 사람을 우리가 사랑을 해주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야, 이 녀석이 정말 이제 철이 들었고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구나 하면서 기뻐한다는 겁니다. 요한 일서에 나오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뭐라고 나와요? 예, 잘 모르시는구나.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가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느니라. 여러분들 형제랑 싸우는 거를 이렇게 쉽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면 누구를 사랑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인 내 속을 썩이는 형제 자매와도 사이좋게 지낼 수가 있습니다. 이번 성탄절에 형제 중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라는 주님의 말씀을 꼭 기억하시면서 내 주변에 주님이 어디에 계시나 이런 것들을 살피시면서 정말 돌아올 것 없는 형제 중에 작은 자에게 성탄절의 기쁨과 사랑과 마음을 나누는 여러분과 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세상의 인심도 각박하고 우리의 마음도 많이 가난하여서 세상의 큰 자에게 향하는 우리의 마음과 심정들이 있음을 고백을 드립니다. 이제 주님이 주신 마음을 가지고 세상의 작은 자들에게 우리의 마음과 눈을 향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번 성탄절에는 작은 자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